안녕! 오늘은 열변색 붙임딱지로 온도알림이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것을 열변색성이라고 합니다. 뜨거운 물을 사용할 때 화상에 주의하며 면장갑을 착용하세요. 차가운 물을 컵에 담으면 흰색이 파란색으로 변하고 뜨거운 물을 컵에 담으면 보라색이 분홍색으로 변해요.
체온 열변색 붙임딱지를 원하는 크기만큼 자른 뒤 플라스틱 컵에 붙여줍니다.
반대편도 붙여주세요.
고온, 저온 열변색 붙임딱지를 자유로운 모양으로 꾸민 뒤 오려줍니다. 열변색 붙임딱지, 콜드와 핫 붙임딱지를 플라스틱 컵에 붙여 꾸며줍니다. 컵에 차가운 물, 뜨거운 물을 번갈아 가며 담아보고 붙임딱지의 색 변화를 관찰해봅시다.
열변색 붙임딱지로 온도알림이 만들기를 완성했습니다. 뜨거운 물을 사용할 때 조심해요. 세원과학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